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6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멀찍이 떨어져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는데 한 여종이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음을 알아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째 부인할 때 예수님께서 예견하신 대로 닭이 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을 한 사건, 그리고 그의 통렬한 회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신앙을 지키기 힘들고 또 좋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심각한 위기에 직면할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 신앙의 위기가 닥쳐옵니까? 그리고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가는 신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42.195km를 달려야 하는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어떤 때는 괜찮지만 어떤 때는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신앙을 지키기에 최악의 상황을 맞았습니다. 잡혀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했는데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이 아니라 뜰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권력, 사람들의 위협으로 인해서 잔뜩 겁을 먹었을 겁니다. 어쩌면 함께 잡혀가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베드로처럼 세상이 두렵고 감히 어찌 해볼 수 없다고 생각하면 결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위협에 직면해서 그것을 두려워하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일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수님은 만유의 주이십니다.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에서 예수님을 가까이 따라가십시오. 그 길에 예수님께서 보호하시고 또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두려워하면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타협적인 신앙에 빠지고 맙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대해서 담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두 번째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신앙입니다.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세상을 두려워한다면 별거 아닌 공격에도 넘어지고 심지어 예수님을 부인하는 지경에까지 떨어져 버리고 맙니다. 교회에 다니지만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을 두려워하다가 어려운 상황이 닥치면 쉽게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의 부끄러운 결과입니다. 이런 신앙생활은 삶에 유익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십시오. 그래서 어떤 상황, 어떤 위협에서도 예수님을 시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두려워하면 신앙의 상황이 어려워질 때 언제라도 예수님을 부인하는 연약한 신앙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혜로 회복되는 신앙입니다. 베드로가 세 번에 걸쳐서 주님을 부인하는데 달기 울고 신문을 받으시던 예수님이 뒤를 돌아보면서 베드로를 보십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그 눈길은 원망이나 분노의 눈길이 아니었을 겁니다. 연민의 눈길, 불쌍히 여기시는 눈길, 용서하시는 눈길, 다시 시작하기를 바라시는 격려의 눈길이었을 겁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알고서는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떻게 통곡하면서 회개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돌이키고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조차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돌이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실수하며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 넘어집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은혜로 덮으시고 다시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때로 넘어지는 연약한 우리를 은혜로 잡아주시고 일으켜 주십니다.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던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의 눈길을 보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음에서 나온 경솔한 장담과 교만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즐거움이 어느 날 생명의 위험을 가져올지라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믿음의 싸움을 마치는 그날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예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원하는 성도들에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